이렇게 쌓인 파티에서 귀검사의 대검 종결템이 떠버린 거야. 귀검사 두 명은 각각 버서커와 소울이었는데 대검을 쓰는 건 버서커뿐이라 버서커가 제 거네요 라고 말을 했고, 아쉬워하는 소울과 버서커가 보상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었나봐.
어, 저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임? 이거 뭐임? 이거 뭐임? 이거 뭐임? 이거 뭐임?
그 사이에 법사는 귀검사 두 명한테 축하한다고 해주고 있었고, 갑자기 땡땡땡님이 아이템을 획득하셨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뜨거든.
이거 뭐임?
잘못 본 건가 싶어서 채팅 내역을 보는데 귀검사 둘이 떠드는 사이에 역언어가 먹어버린 거야. 왜 먹었냐니까 안 드시길래 라고 했다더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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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잠깐, 나 골드 없어! 야, 제발! 아, 잠깐만, 나 진짜 제발, 얘들아! 진짜 제발, 나 한 번만! 아, 나 한 번만, 야, 한 번만 줘, 제발! 얘들아! 진짜 제발! 아, 나 부탁할게! 아, 나 진짜 너무하네! 야, 나 골드! 아니야, 진짜 제발! 아, 나 이거 필요해! 아니, 나 진짜 필요해! 아니, 나 진짜 필요해. 아, 제발, 얘들아, 아, 진짜 미안. 야, 내가 돌릴게, 돈. 내가 돈 돌릴게. 아니, 내가 돈 돌릴게. 아, 진짜 돌릴게. 아, 나 돌릴게, 돌릴게. 내가 돌릴게. 얘들아. 아니, 나 필요해. 나 저거 진짜 필요해. 나 트래블러 줘야 돼. 아니, 야, 나 진짜 이거 트래블러한테 골드 다 넣고 내가 안 들고 왔어. 아니, 진짜 얘들아, 아니, 내가 골드 준다니까? 내가 골드 준다니까? 아니, 얘들아, 내가 골드 준다고. 내가 보내줄게. 따로따로 보내줄게. 진짜, 아, 진심. 한 명씩 다 보내줄게. 그냥 줄 서. 아니, 룰렛 안 돌릴게. 아니, 1억씩은 못 주죠. 저 11억 있는 건 아닌데. 아, 진짜 제발, 얘들아, 진짜 제발, 나 이거 필요해. 아, 제발. 아니야, 한 번만, 제발, 진짜 한 번만. 얘들아, 한 번만, 한 번만. 아, 나 진짜. 아, 진짜, 제발. 아니, 아, 진짜 제발. 야, 야, 진짜 제발. 아, 제발. 아, 나 필요해. 너는 캐릭터 많잖아. 아, 너는 캐릭터 많잖아. 아, 제발. 아, 제발, 진짜 제발. 아니야, 그러지. 아, 뭔데? 아, 뭔데? 아! 아! 트래블러 종결! 트래블러 종결! 트래블러 종결! 트래블러 종결! 트래블러. 트래블러, 트래블러 종결! 트래블러, 네, 트래블러.
아, 이 새끼가 다 들고 있었어. 말도 안 돼. 아, 말도 안 돼. 내가 이거 열심히 준했는데 이거 용암이 내가 이거 열심히 쟤는 이거 안 나와가지고 내가 이거 계속 했는데 내가 이거 동네 열심히 했는데 내가 이거 안 나와 계속 했는데 안 나온다고 죽었단 말이야. 저거는 2천만 원에 거래되는 건 그냥 주지 되는 애 4천만 원에 가능하냐고. 아, 진짜 너무하네. 내가 이거 진짜 이거 약물고 뛰었는데 이거 이거까지 이거 용접제를 하늘 이거 이게 하는데 아이고 나는 아, 진짜 짜증나 진짜로. 아, 진짜 개짜증나. 진짜 개짜증난다고. 아니 진짜 내가 이거 12승을 어떻게 뛰었는데 내가 12승을 어떻게 뛰었냐고. 내가 12승을 어떻게 띄운 건데 내가 이거 저거 2천만 원짜리면 그냥 나를 줬으면 되는 거지. 이걸 이 약 물고 돈 가져가냐고. 너무해, 너무해. 아, 나 돈 많은데. 나 1억 6천만 원 있다고. 아, 나 1억 6천만 원 있는데 저건 돈 주고 못 산다고. 아니, 저건 돈 주고 살 수가 없는 거라고. 그래, 나 저거 안 계시다면서 처음 본다고. 아니, 저 돈 주고 살 수 있다고? 아니, 그니까 돈에 살 수 있는 거잖아. <laughs> 내가 저거 하려고 내가 안 계시 40번 깨면서 내가 안계신 52번 깨면서 내가 저거 처음 봤다고. 내가 안계신 50번 돌면서 그 저 새끼는 이 새끼는 394번에 깼는데 그러면 적어도 6번 번에 봤다는 건데 그럼 6번 봐.
말 좀 똑바로 해줘.
자기 6번에 먹고 나는 그냥 나는 돌파하면서 처음 본 건데 나는 저거를 처음 본 건데 자기 그걸 홀라당 먹어버리고 원래 2천만 원이라 했으면서 원래 2천만 원인데 아니야 2천만 원이라 했는데.
못 알아먹겠어.